결혼식 3주 앞두고 파혼한 충격적인 이유. 29살 5년 연애 끝에 드디어 결혼을 앞두고 있었다. 청첩장도 돌렸고 예식장 계약금도 냈고 신혼집도 구했다. 그런데 나는 결혼식 3주 전에 모든 걸 취소했다. 이유는 단 하나, 시어머니였다. 처음 만났을 때는 몰랐다. 약간 오버하시는 분이구나. 아들을 많이 아끼시나 보다. 그 정도로만 생각했다. 하지만 결혼 준비가 시작되면서 모든 게 달라졌다. 예식장은 본인이 고른 곳으로 바꿔야 한다고 했고 드레스는 본인 취향대로 골라야 한다고 우겼다. 심지어 신혼여행 일정까지 간섭했다. 거기 가면 안 돼, 여기로 가. 나는 웃으며 넘기려 했다. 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 다음이었다. 시어머니는 우리가 구한 신혼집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며 본인 집 근처로 이사 오라고 했다. 주말마다 친정에 오라고 강요했고 명절은 당연히 시댁에서만 보내야 한다고 못 박았다. 그래도 나는 참았다. 남자친구를 사랑했으니까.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이 왔다. 결혼 한 달 전 시어머니가 갑자기 우리 집으로 찾아왔다. 그리고 내 옷장을 뒤지기 시작했다. 허락도 없이. 내 속옷 서랍까지 열어보며 결혼하면 이런 옷은 다 버려야지 라고 말했다. 나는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. 이건 관심이나 애정이 아니었다. 통제였다. 침범이었다. 더 충격적인 건 남자친구의 반응이었다. 내가 항의하자 그는 이렇게 말했다. 엄마가 원래 그래. 너가 좀 참아. 조금만? 평생을 참으라는 건가? 나는 그날 밤 잠을 한숨도 자지 못했다. 결혼 후의 삶이 영화처럼 스쳐 지나갔다. 매주 시댁 방문, 끝없는 간섭, 내 의견은 무시되는 삶. 그리고 아무것도 해주지 않는 남편. 3일 동안 고민했다. 그리고 결론을 내렸다. 나는 이 결혼을 할 수 없다. 청첩장을 돌린 사람들에게 파혼을 알렸다. 모두가 말렸다. 결혼식 3주 앞두고 무슨 짓이냐, 조금만 참으면 되는데 완벽한 사람 어디 있냐고. 하지만 나는 알았다. 이건 완벽하지 않은 게 아니라 잘못된 거였다. 파혼 후 1년이 지났다. 주변에선 아직도 내가 성급했다고 말한다. 좋은 남자를 놓쳤다고 한다. 하지만 나는 후회하지 않는다. 나는 지옥행 열차에서 내렸을 뿐이다. 결혼은 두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 그날 뼈저리게 배웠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나를 지켜줄 사람은 결국 나뿐이라는 것도. 이 사연에 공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